충격적인 댓글이 있는데 이게 약간 뭐 하시는 분이세요? 이런 느낌 아닌가요? 저 밤새야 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자, 이번 콘텐츠는 저희가 구독자가 몇 명입니까?
깜짝이야.
무려 2만 명!
2만 명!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바로 댓글 읽기! 일단 셀럽들만 한다는 댓글 읽기를 하게 돼서 정말 감개무량하고요. 열심히 읽고 열심히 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에 대한 온갖 난무한 추측들을
사생활, 주소, 핸드폰 번호 다 알려드립니다.
<laughs> 다음 영광의 첫 번째 댓글, 이동성님, 직장인으로서 격공하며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
아름,
더 자주 올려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 댓글, 구름님.
아, 구름 저희 집 강아지 이름인데
아름님, 매일 고데기 하시는 건가요? 웨이브 너무 예뻐요.
제가 근데 하필이면 또 머리를 잘랐네요.
머리를 까나 따라 빠바.
<laughs> 아이유 스타일로 좀 잘라가지고 예전 머리 여기다 띄워주실 거예요. 고데기는 아니고요. 다이슨 에어랩입니다.
초이님, 두 분은 언제 가장 퇴사 욕구를 느끼시나요? 솔직하게 언제 느끼시나요?
늘 느끼고요. 근데 늘 느끼다가 늘 또 이렇게 흐지부지 됩니다. 근데 언제라고 굳이 콕 집어서 말하자면 일이 몰렸을 때?
나는 실수했을 때? <laughs>
블린 010님.
나는 유튜브 때문에 회사 못 그만둔다.
정답.
저는 회사 그만두고도 유튜브를 합니다. 그래서 <laughs> 나는 내가 귀여운 걸 잘 안다. 하나, 둘, 셋, yes.
S.
나 너무 뻔뻔한 것 같아. 평범한 지현님, 회사 가기 싫었송을 알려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여러분, 네, 너무 재밌게 잘 들었습니다.
감자돌이가 나오더라고요. 뮤직비디오에.
여러분들도 한번 궁금하시면 유튜브에 회사 가기 싫었송.
버스 타고 가자님. 대학내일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꿀팁 알려주세요. 너무 가고 싶습니다. 저는 사실 이런 질문이 제일 어렵더라고요.
왜냐하면 저희가 입사했을 때랑 지금은 5년이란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그리고 사람마다 본인의 강점들이 다 너무 달라서 저는 그냥 이런 거 들으면 본인이 잘하고 좋아하는 일을 많이 좀 어필을 하세요 라고 하거든요.
혹시 그래도 알려달라고 하시면 저희 업의 특징을 잘 이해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행업이 뭔지, 어떤 고충들이 있는지를 유튜브에 검색을 하시면 많은 대행사 직원분들이 브이로그도 올리시고 하세요. 그래서 보면서 이게 나와 culture fit이 잘 맞을까? 이런 거를 좀 감안을 하시고 서류나 이런 부분에서 신경을 쓰시면 조금 더 면접이나 이런 데서 어필이 되지 않을까.
리얼님, 유튜브 조회수에 따른 인센티브가 있나요?
없습니다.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는 그런 거 없이 헌신하면서 찍었습니다. <laughs> 계란은 나물님, 두 분의 이상형이 궁금해요.
오, 저 밤새야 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오, 이 질문 너무 재밌다.
저는 깔끔한 사람 좋아해요. 뭐 손톱이 되게 바짝 깎여 있다거나 치아가 고르다거나 그리고 잘생긴 사람.
<laughs> 아니, 저도 잘생긴 사람 좋아하지만 그래도 이상형을 묻는다면 저는 좀 약간 배울 점이 있는 사람을 되게 좋아해요. 같이 있을 때 재밌는 사람? 라이브 방송 안 하나요? 라는 댓글도 달아주셨는데, 라이브 방송을 진짜 하고 싶어요. 저희도. 솔직히 조금 두렵습니다. 저는.
아무도 안 들어오실까 봐.
<laughs> 구독자가 더 많아지면 분명히 할 겁니다. 기다려주세요.
오린지님, 아름다운님은 구독 중인 OTT 서비스가 3개 이상이다 라고 추측 댓글을 주셨네요.
하나, 둘, 셋, Yes.
No.
어? 너 의외다. 저는 5개.
잠깐만.
<laughs> 상담 댓글도 되게 많이 달아주셨어요. 급여 높고 워라벨 천상계 그 대신 물경력 vs 박봉이어도 길게 봐서 미래를 위해 의미 있는 경력 쌓기. 너무 이거 밸런스 붕괴 아닌가요? 자, 이용진 님이 댓글 달아주셨는데 콘텐츠나 디자인 참고에 필요한 레퍼런스를 찾기 위해 꼭 참고해야 할 페이지나 인스타 계정 타고 들어갈 때 꿀팁 있나요? 저는 인스타 계정 타고 들어갈 때 꿀팁은 좀 내가 이 계정 괜찮다라고 찾은 게 있으면 그 계정 팔로우를 누르시잖아요. 그 비슷한 계정들 추천이 되게 잘 되거든요. 추천되는 계정들을 다 팔로우로 해서 보는 편이에요. 콘텐츠나 디자인 참고 레퍼런스는 저는 핀터레스트에 검색을 해봐요. 핀터레스트가 너무나 잘 알려진 방법이지만 사실 이만한 방법도 없어서 각종 키워드들로 검색해보시면 좀 찾을 수 있다.
욤욤님, 콘텐츠 마케터가 너무 매력적인데 어느 학과를 나와야 유리할까요?
학과는 무관합니다.
전혀 무관합니다. 자, 저 사회복지학과 나왔는데 지금 마케팅 하고 있고요.
저는 문예창작과를 나와서 에디터를 하고 있지만 그래서 학과는 본인이 그냥 궁금한 학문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학업과 별개로 대외 활동으로 마케팅을 하시거나 충분히 이 길을 걸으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더 전문성을 살리고 싶으면 미디어 관련된 학과에 가시면 분명히 도움은 되시겠죠?
네네.
아름님 마이콜 안경 쓴 동영상 못 본 사람 없게 해주세요.
<laughs>
이거는 찾아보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샤님, 아름님 너무 매력 터져요.
응? 감사해요.
아름님 쓰레기가 반이라고?
술을 좋아합니다.
네. 중문과 졸업생 소소생님 댓글 되게 자주 달아주시더라고요. 제가 다 하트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또 이벤트 당첨 팁에 이런 댓글도 있었어요. 너무 재밌게 잘 봤다. 근데 궁금한 게 어떤 카메라를 사용하시냐라고 하시는데 피디님 저희 알려주실 수 있나요? 소니 A7M3라고 합니다.
<laughs> 충격적인 댓글이 있는데
아름님은 무슨 일 하시는 분이세요?
이게 약간 뭐 하시는 분이세요? 이런 느낌 아닌가요? 저는 A이고요. 디지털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비유리.
네.
너무 재밌는 댓글들이 많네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저희의 사생활에 대해서는 답변을 못 드렸지만 그 외에는 저희가 답변을 <laughs> 최대한 많이 드리려고 노력을 했어요.
재밌네요. 저희 3만 되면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늘 댓글 읽기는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Yeah. One thing I know about love, you never know when it's coming, but you sure know it when it does. Yeah. One thing I know about.